다음은 고대 로켓으로부터 지금의 우주 발사체로까지 어떻게 발전을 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문헌상으로 가장 오래된 로켓은 아래 그림처럼 보이는 중국의 비화창이라는 로켓이었습니다. 요거는 금나라에서 몽고군에 대적해서 공격하는 그런 무기 형태로 사용이 되었고요. 몽고군이 유럽이나 주변국으로 침략을 시작하면서부터 이 로켓이 퍼져나가기 시작했는데요. 우리나라는 고려 말에 주화로 또는 조선 세종 때 신기전으로 발전을 했고, 유럽도 유사, 유사한 로켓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항공기는 천칠백팔십삼 년 기구를 이용해서 인류 최초로 비행한 약 백이십 년 후에 라이트 형제에 의해서 비행기를 개발했고, 현재 점보 비행기나 뭐 비 칠사칠 뭐 여러 가지 비행기로 하늘을 지금 우리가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서 로켓은 천팔백구십칠 년 로켓 공식을 통해서 우주 도달하는 방법을 발견한 지 약 육십 년 후인 천구백오십칠 년 최초의 인공위성을 발사하고, 천구백육십일 년 세계 최초의 유인 우주, 우주 비행을 하고, 천구백육십구 년 유인 달 착륙, 그리고 현재는 우주 발사체로 우주 비행을 하고 우주 정거장에 사람이 거주하는 형태로까지 발전하였습니다. 현대 로켓을 개발하는데 크게 네 명의 주역이 있습니다. 먼저 이론적으로 로켓 개발이 가능한 것을 제시했던 구소련의 치올롭스키라는 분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 세계 최초의 액체 로켓을 개발해서 현대 로켓의 아버지라고 얘기하는 미국의 고다드 박사가 있습니다. 어, 현대 로켓의 시조인 브이투 로켓을 개발하고 아폴로 십일 호를 통해, 아, 아폴로 십일 호를 위한 V, 새턴 파이브 로켓을 개발한 미국의 로켓 개발 책임자 폰 브라운 박사가 있습니다. 또한 세계 최초 인공위성을 발사한 알 세븐 로켓과 세계 최초 유인 우주선 발사를 위한 보스톡 로켓을 개발한 러시아의, 어, 소련의 로켓 개발 책임자인, 어, 세르게이 코롤료프라는 박사가 있습니다. 어, 코롤료프는 당대에는 국가 기밀로 굉장히 베일에 싸여져 있는 인물이었지만은, 어, 코롤료프가 죽고 난 직후에, 어, 그 실질적인 소련의 그 우주 개발을 책임했던 인물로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소련이 첫 스푸트니크 일 호를 세, 어, 인공위성을 세계, 어, 쏘아올린 이후에 천구백오십팔 년 일월 미국, 천구백육십 년대 프랑스, 천구백칠십 년대 일본, 중국, 영국, 어, 천구백팔십 년대 인도와 이스라엘, 그리고 최근에 이천구 년 이란이 발사, 어, 로켓을 만들어서 현재 전 세계의 구 개국만이 로-, 우주 발사체를 만들었습니다. 현재, 어, 일본과 중국은, 어, 우주 개발에 굉장히 후발주자지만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우주, 발-, 우주 개발에, 어, 나서고 있습니다. 세계 열 번째 지금, 어, 국가로서는 지금 우리나라, 브라질, 어, 북한이 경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나로호 발사가 성공하게 되면은 세계 열 번째 우주 발사체 국가로서, 어, 등록할 수 있을 겁니다. 미국과 소련은, 어, 이 차 대전 직후에, 어, 직후부터 해서 동서냉전 시대에 우주전쟁을 시작을 했는데요. 천구백오십칠 년 최, 소련이 최초의 인공위성을 쏘고 난 다음 바로 직후에 미국이 두 번째 위성을 쏘았고요. 천구백육십일 년 유리 가가린을 통해서 최초의 유인 우주 비행을 소련이 먼저 성공을 시켰고, 미국은, 어, 그 한 달 후인, 어, 두 번째, 그 한 달 후에 두 번째 유인 우주 비행을 성공했습니다. 어, 미국은, 어, 초기 이런 그 소련과의 우주 경쟁에서 열세를 극복하기 위해서 천구백육십일 년, 어, 유인 우주인을 달에 보내고 안전하게 다시 돌아오게 하는 아폴로 계획을 발동해서 국가적인 역량을 총 집중하여서 천구백육십구 년 아폴로 계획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어, 우주, 어, 그동안 최근 그 동서냉전 시대 이후에 우주 개발이 잠시 주춤했지만은 최근에 이십일 세기는 우주를 지배하는 나라가 세계를 지배한다는 그런 패러다임 하에서 이천삼 년 시월 중국이 세계 세 번째로 선저우 오호를 발사함으로써 그동안, 어, 잠, 잠시 주춤했던 미국, 러시아, 일본 등 유럽 강국들이 다시 우주전쟁에 뛰어들면서 제이의 우주전쟁 시대가 개막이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로켓과 발사체를 주제로 한 첫 번째 강좌를 마치겠습니다.